우리 당은 원래 이 국방 부분에 국방 안보, 외교 이런 부분에 강점이 있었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 우리 현역에 계시는 분 또는 퇴직, 퇴역하셨지만 또 여러 가지 국방 일을 국회에서도 하시고 각 분야에서 맡아 계시는 분들, 또 다른 많은 국민들의 염원 이런 부분들을 다 합쳐서 공약을 마련했습니다. 제가 준비된 공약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 국군은 국민의 생명과 재산 그리고 번영의 토대인 자유민주주의를 지켜왔습니다. 지금 우리가 누리는 자유와 번영은 튼튼한 안보 위에 서 있습니다. 이제 우리 국군은 세계 오 위권의 강력한 군사력을 가진 강군으로 성장했습니다. 최첨단 무기를 우리 손으로 만들고 방산 수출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대한민국의 안보 환경은 엄중합니다. 북핵 위협은 물론 첨단 과학기술의 발전에 따라 미래 전장 환경이 급변하고 있습니다. 심각한 저출산으로 인해서 병력 자원은 감소하고 있습니다. 시대에 맞게 우리 군을 혁신해야 합니다. 저는 세계 속의 선진 강군, 국민에게 더욱 신뢰받는 강군을 만들겠습니다. 사이버전과 전자전은 미래 전장의 핵심입니다. 사이버 공격이 국가 기반 시설과 사회 시스템을 마비시키고 국민을 혼란에 빠뜨리지 않도록 철저하게 대응해야 합니다. 화이트 해커 일만 명을 양성해서 사이버전 역량을 대폭 강화하겠습니다. 국가 사이버 안보법을 제정해서 범국가적인 사이버 안보 컨트롤 타워를 구축하겠습니다. 국방정보통신망을 첨단화하고 사이버전, 전자전 공격에 대항하는 방어 능력을 확보해서 육해공과 사이버, 우주전 영역을 통합하는 미래전에 대비하겠습니다. 첨단 과학기술과 알앤디로 첨단 과학기술군을 실현하겠습니다. 에이아이 기반 유무인 복합전투 체계를 조기 구축하겠습니다. 과감한 규제 완화와 절차 간소화로 무기체계 획득 절차를 혁신하고 최첨단 무기체계도 즉시에 획득할 수 있도록 만들겠습니다. 십 대 국방첨단 기술을 선점하고 국방 알앤디 예산을 확대하겠습니다.
국방 첨단 기술에 대한 공유와 협력을 지향하는 오커스의 양, 양자, 에이아이, 사이버, 전자전 등 칠 대 기술 공동 개발에 참여해서 첨단 기술과 동맹을 동시에 강화하겠습니다. 대통령실 직속 국가해양위원회를 설치해서 해양 역량을 결집하고 중국의 서해 공정과 해양 경계선 분쟁 등 해양 주권을 침해하는 행위에 단호하게 맞서겠습니다. 대통령실 안에 K방산 수출 전략 컨트롤 타워를 신설하고 방산 생태계와 엠알오 산업을 더욱 튼튼하게 만들어 세계 사 대 방산 수출국으로 도약을 뒷받침하겠습니다. 미래 강군으로 도약하기 위해서는 장병들의 사기를 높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군이 임무에 전념할 수 있도록 처우를 획기적으로 개선하겠습니다. 먼저 남녀를 불문하고 군 가산점제를 도입하겠습니다. 이는 국가와 국민을 위해 헌신하는 청년에 대한 예우입니다. 더 많은 여성이 군의 전문 분야에 진출할 수 있도록 여성 희망복무제를 도입하겠습니다. 초급 간부의 처우는 중견기업 수준으로 개선하겠습니다. 당직 근무비, 훈련 급식비 등 예산을 대폭 증액하고 내일준비적금 대상을 초급 간부까지 확대하겠습니다. 병영생활관과 교육환경 등 군 복무 환경을 개선하고 병사와 초급 장교들이 폭력, 인권 침해 등 각종 피해로부터 보호를 받을 수 있도록 법무관을 증원하겠습니다. 군 복무는 자랑스러운 성격이 되어야 합니다. 복무하는 동안 해킹, 드론, 로봇 등 전문 분야 교육을 강화하고 군 복무 경력을 인정하는 제도를 도입해서 이분들을 고용하는 기업의 세제 등의 혜택을 제공하겠습니다. 국가를 위해 희생하고 헌신한 국가유공자와 제복 근무자는 국가가 최상의 보훈으로 예우하겠습니다. 참전명예수당 등 각종 보훈수당을 대폭 인상하고 참전유공자 배우자에 대한 생계지원금 지급을 추진하겠습니다. 일 차 의료기관 등으로 보훈 위탁병원 지정을 확대해서 유공자들이 편안하게 진료받으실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더 큰 신뢰를 받는 군으로 거듭나기 위한 개혁도 필요합니다. 인구 현실을 고려하여 군 구조를 개편하겠습니다. 첨단 기술을 활용하는 지오피 경계 전담부대를 신설하여 정예화된 병력이 더 효율적인 경계 작전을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외곽 경비나 예비군 훈련 지원 등 비전투 분야는 민간에 위탁해서 군의 핵심 전투력을 유지하는 데 집중하게 만들겠습니다. 군이 엄정한 정치적 중립을 지키고 국가 안보 업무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간첩법을 개정해서 대한민국 국가안보를 확실하게 지키겠습니다. 학술, 문화, 경제 교류를 빙자한 백색 간첩과 회색 간첩이 우리 안보와 경제를 흔들지 못하도록 법적 제재의 범위를 넓히고 간첩죄의 성립 요건을 국가 안보 또는 국가 이익 침해 목적으로 명확하게 규정하겠습니다. 국가 핵심 기술을 보호하는 전담 조직을 신설해서 국익과 안보를 책임지는 기술이 해외에 유출되지 않도록 확실하게 막겠습니다. 강력한 국가 안보는 위대한 대한민국의 든든한 토대입니다. 안보 없이는 자유도 번영도 이룰 수 없습니다. 세계 속의 미래 강군, 국민 속의 신뢰 강군을 만드는 데 제가 앞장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